네, 이원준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워드프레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의 XE하고 비슷하고요. 네, 얘도 미리 프로그램들이 다 짜져 있고요. 네, 그 팀, 그죠? 그 스킨 같은 거를 바꿔가면서 웹사이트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워드프레스 기본 프로그램이 돼 있는 거를 웹에 올려야 되니까요. 예, 여기 다운로드 하고요. 자, 그리고 저거예요. 웹사이트 그 호스팅 회사에서 저절로 이 워드프레스를 인스톨 시켜주는 곳이 많이 있는데요. 그냥 저는 직접 올려보는 걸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L&L 하우징이라는 요 웹사이트를 같이 만들어 보면서 실제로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압축을 풀고요. 자, 근데 제가 호스팅 저거 FTP를 설정을 안 했네요. 설정하고 다시 올게요. 네, 그래서 FTP를 연결을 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그 FTP root에다가 워드프레스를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폴더체로 올리면 이 폴더에서 메인 페이지를 찾아야 돼요. 예, 그래서 열고 열어서 여기서 컨트롤 A 전체 선택하고요. 요렇게 올릴게요. 이래야 domain name을 입력을 하면 domain name을 입력을 하면 바로 이 페이지가 뜹니다. 예, 그러니까 뭐 메인 페이지를 뭐 어떤 걸로 하겠는 이게 아니고, 이렇게 domain name만 치면 바로 워드프레스의 홈페이지가 뜨게 하기 위해서 그냥 그대로 다 select해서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저기 layout style CSS는 뭔가요? 예, 이거는 godaddy.com에서, 네, 요거는 godaddy.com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뭐 제가 전에 했던 거니까요. 이제 올라오고 있을 테고요. 요게 시간이 뭐 1분이든 10분이든 걸릴 테니까 제가 잠깐 끊었다가, 그랬다가 다 올라가면 다시 한번 시작을 할게요. 오, 빨라요. 예, 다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다 올라가고 난 후에 그러면 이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건 CuteFTP고요. 제가 이 프로그램을 좋아하는 거는 여기에 요것만 눌러주면 이쪽에서 폴더를 열면 이쪽에서 같이 열려요. 예. Back으로 가도 같이 가고, 또 이쪽에서 폴더를 열어도 이쪽에서 같이 열려요. 예. 이 기능이 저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예. 근데 그 FileZilla, 예, 거기서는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 만약에 된다면 좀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remove finish 해볼게요. 아, 네, 왜 에러가 났냐면 아직, 예, 끝나지 않았네요. 중간에 끝나지 않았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스크롤을 빨리 내려서, 예, 다 끝난 걸로 생각을 했었나 봐요. 예, 끝나면 다시 올게요. 네, 다 올라갔습니다. 네, 확인해 볼까요? 웹사이트가 뭐였죠? LN, 네, dalehousing.com. 네, 이렇게, 네, 워드프레스, 예, 마크가 뜨고, 예, 세팅하는 화면이 뜨면, 네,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 여러 나라 말이 있고요. 네, 한국어도 있네요. 예. 자, 근데 제가 해야 되는 게, 예, 영어라, 예, 영어로 하고요. 자, XE 뭐가 필요해요? 데이터베이스. 네, 여기도 뭐가 필요해요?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name과 username, 패스워드, 호스트. 예, 알고 있어야 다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 세팅해 놓고 다시 찾아. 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세팅을 하고 왔습니다. 네, 자, 그래서 install now 그러면, 네, 영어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제 site title, 그 다음에 username, 패스워드, 그 다음에 이메일을, 예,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site title은 랜데일 하우징이라고 쓰죠. 네, 그 다음에 username은 admin으로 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메일을, 예, 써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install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성공했다고 나오게 되죠. 예. 그래서 로그인을 패스워드를 지금 제가 저걸 해놨어요. 세이브 하는 걸로. 예. 네, 그러면 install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네, 홈페이지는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워드프레스의 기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요거를 대시보드라고 해서요. 예, 포스트 하는 거, 그죠? 예, 블로그 같은 그런 형식이죠. 예, 그 다음에 이미지나 뭐 이런 걸 올려놓는 곳, 그 다음에 페이지 만드는 곳, 그 다음에 코멘트 관리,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appearance라고 해서 뭐예요? 그 레이아웃이라든가 스킨, 뭐 이제 이런 거, 그 다음에 plugin, user, tool, 세팅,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예, 이렇게 아이콘 모양만 나오게 할 수 있고요. 예, 다시 누르면 예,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크린 옵션에 가면은 예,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 예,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래서 이 체크를 뺐다 꼈다 체크를 했다 안 했다 하면서 예, 이 밑에 나오는 예, 모양들을 예, 스스로 예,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appearance에 이제 우리가 처음에 팀을 갈 거예요. 네, 그래서 팀에서 예, 지금 여기는 뭐 그 13, 14, 15년도, 그죠? 예, 요 워드프레스의 기본 팀들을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예, 더 많은 팀을 보고 그 팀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예, 그걸로 이 메인 페이지를 예, 바꿔보는 작업을 예, 다음 시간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install 하는 것만 하고요. 다음에 볼게요.